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간편하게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는 뷰티 디바이스 달바 시그니처 올세라 더블샷을 소개해 드릴게요. 달바 시그니처 올세라 더블샷은 탄력, 리프팅, 모공 관리, 피부결 개선, 윤기, 바디 케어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올인원 제품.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더블 헤드 샷인데요. 두 배 더 빠른 시간 안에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즉각적인 탄력과 리프팅 효과를 줘요. 특히 이마, 눈가, 팔자, 턱 라인, 턱 밑살 처짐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 기대가 되죠. 팔뚝살처럼 늘어진 바디라인에도 탄력, 펌핑 효과를 줘서 매끈하게 가꿀 수 있어요. 급속 쿨링 기능은 모공 탄력 케어에 도움을 줘서 모공 면적과 깊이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달바 시그니처 올세라 더블샷으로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면서 피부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제품은 고정 댓글 참고 바랍니다.